인생이란 무엇인가?
십일월 이십이일.
첫 번째,
인간은 스스로 만족하는 일이 적어서 자신의 내면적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면 할수록 외면적 사회적 생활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게 된다.
두 번째,
우리는 특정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 즉 보통 사람들의 생활을 멋대로 지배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사고방식에 너무나도 길들여져서 조금도 의심하려 들지 않는다. 그러나 그러한 사고방식은 종교적인, 따라서 자유로운 사람들 사이에는 절대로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한 사고방식은 한 사람 또는 몇몇 사람이 모든 사람을 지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인정하는 데에서 나온다. 그러한 미망은 원래 어떤 사람들, 그것도 대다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그것도 도덕적으로 가장 열등한 소수의 사람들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근거가 전혀 없으므로 완전히 난센스일 뿐만 아니라 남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기 자신을 바로잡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미망은 자신의 자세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사람들의 의식을 약화시킨다는 점에서 특히 유해하다.
세 번째,
대의제에 의한 지배의 목적은 큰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쁜 지배에 굴종하면서 그것을 불평할 권리를 가지지 못하도록 하는 데에 있다.
네 번째,
만약 장로들이 너에게 파괴하라고 말하고 젊은이가 건설하라고 말하거든 건설하지 말고 파괴하라. 장로들이 말하는 파괴는 건설이고 젊은이가 말하는 건설은 파괴이므로. 탈무드.
다섯 번째,
헌법 조문 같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그것은 주인과 노예의 계약서이다. 우리의 과제는 노예의 지위 향상이 아니라 노예제를 폐지하는 것이다. 게르센.
여섯 번째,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지배할 권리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을 지배할 권리도 없다. 볼라디미르 체르트코프.
일곱 번째,
진리란 무엇인가? 진리는 대다수 사람들에게 진짜처럼 보이는 것, 찬성과 반대의 투표수로 결정되는 것에 불과하다. 칼라일.
여덟 번째,
투표수의 많고 적음이 정의의 척도가 될 수는 없다. 실러.
아홉 번째.
우리는 총칼을 고문 도구가 놓여있는 박물관의 선반에 진열하는 것은 물론 곧 경찰기구와 투표함도 그 뒤를 따르게 될 것임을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어니스트 크로스비.
열 번째,
이곳의 바닷가에 앉아 절벽에 부딪혀 부서지는 파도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나는 내가 모든 의무에서 해방되고 전 세계의 국민들 역시 내가 없어도 자기 나라의 헌법을 재검토할 수 있을 거라고 느낀다. 서로.
열한 번째.
절대로 무엇을 세우지 말고 늘 무엇을 심어라. 왜냐하면 세우는 경우에는 자연이 너희 노동의 결과물을 파괴하며 너를 방해할 테지만 심는 경우에는 자연은 네가 심은 것을 모두 성장시키고 도와줄. 정신세계도 이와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인간이 일시적으로 정한 규칙과 너희 욕망이 아니라 인간 본연의 영원한 법칙에 따라 행동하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